안녕하세요, 토지골퍼입니다. 자, 오늘은 가평에 있는 아주 좋은 토지와 건물에 대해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자, 들리시나요? 자, 자연계곡 물소리고요. 자, 이렇게 진입로에 굉장히 이쁜 계곡이 있습니다. 현재 물이 많지 않아 이렇게 작은 줄기로 보이고 있는데, 그 성수기 때는 물이 굉장히 많이 흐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입로 좀 볼게요. 자, 이렇게 주차장으로도 쓸 수도 있고요. 자, 건물이 두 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거는 또 세 개 동, 총 세 개 건물이 형성되어 있고요. 지금 보는 것처럼 일, 이 층으로 현재 건물은 근생으로 허가를 받아서 펜션이나 민박 등으로 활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면적은 약 한, 어, 아파트 평수로 약 이십 평 조금 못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편백 나무로도 되어 있고, 자, 굉장히, 예, 조망도 좋고 조용합니다. 일단 여기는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아직 공사가 조금 미비해서, 예, 공사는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가족 단위로 오셔서 편히 쉴 수 있는 공간 추천드리고요. 일 층에 이 정도 면적이면 오 인 가족도 충분히 쉬었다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너무 조용하고요. 오직 물소리만 들리는 곳이라 공기도 너무 좋고, 지금 보는 것 같이 사방이 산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자, 이렇게 이 층 올라왔습니다. 가을이라 이제 슬슬 단풍이 들고 있고요. 어, 밑에도 한번 볼게요. 아, 조그마한 계곡이 흐르고 있고요. 제가 여름에 왔을 때는 물이 굉장히 많이 흘렀습니다. 지금은 물이 좀 많이 약해진 상황이고요. 자, 이 층도 한번 볼까요?
이 층도 일 층이랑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고요. 여기도 면적이 약, 약 이십오 평 정도의 사이즈를 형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층 전망이 조금 더 좋다고 보고 있고요. 주방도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공간 또한, 어, 주차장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주차장 말고도 다른 용도로도 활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일단 이 두 채만 봐도 굉장히 예쁘지 않습니까? 조용합니다. 일단 자, 이제 가운데 메인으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조금 정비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예. 가운데 보시면, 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큰 연못이 있어요. 연못 규모가 약 칠백 평, 팔백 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야, 가을이라 지금 단풍이 지고 있는데 너무 이쁩니다. 예, 제가 여름 왔을 때는 잔디에 녹색 푸르름이 많았는데 지금은 단풍, 단풍으로 굉장히 알록달록한 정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뒤쪽 길도 산책길, 산책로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자가 형성되어 있고, 요 산책길 한번 걸어갈게요.
오늘 날씨도 굉장히 좋아서 미세먼지도 없고 일단은 차량 소음 같은 공해 소음 전혀 없는 곳이라 어, 힐링되고 몸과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야, 잔디가 많이 자랐는데, 예, 한동안 관리가 조금 안 되어 있어서 잔디가 많이 자랐네요. 곳곳에 보수를 해야 될 곳들도 있고요. 단풍나무 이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금리 인상과 여러 가지로 부동산이 침체되어 있는데 해외로 가지 못하는 분들의 캠핑과 농막의 인기는 오히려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여기도 근생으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거주도 가능하지만 근생 역할로 펜션이나 농막, 캠핑장으로 운영해도 너무 좋은 곳으로 판단되고 있고요. 첫째, 조용합니다. 지금 제 목소리 말고 아무것도 들리지 않지 않습니까? 밑에 보이는 계곡, 연못, 너무 물도 너무 맑아요. 조금 더 가까이 가볼게요. 너무 넓어서 전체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곳곳에 아기자기한 부분도 많고요. 이렇게 쉴 공간, 그리고 정비를 좀 해야 될 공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메인 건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여기도 리모델링을 해서 여러가지 보수가 된 상태고요. 자, 안에 들어가 볼게요. 면적은 약 삼십 평 이상, 약 한 사십오 평 정도 되는 규모이고요. 자, 채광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약 세 시 사십 분인데 남서향 쪽으로 해가 정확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이렇게 뷰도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 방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자, 창문 또한 굉장히 커서 바깥이 너무 잘 보이고 일단 조용합니다. 여기도 작은 방도 보겠습니다. 한쪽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도 보고 화장실. 음, 화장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편백나무로 좀 마가, 마무리를 했고요. 예, 여기 또한 아직 보수적인 것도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주방도 보겠습니다. 현재 약간의 습기가 있는데, 예, 요거는 다 빠질 거고요. 네, 창고, 베란다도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예, 예, 이렇게 바깥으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음, 보일러실이고요.
자, 그럼 이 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층 건물은 조망도 너무 좋고요. 제가 이 집에 대해 특징을 내세울 수 있는 거는 조망과 조용함, 쾌적함, 그리고 힐링할 수 있는 포인트 몇 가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시골 생활은 봄, 여름, 가을 너무 좋은데 겨울이 사실은 단점이에요. 너무 춥고 이 넓은 공간에 눈이 내리면, 물론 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낭만을 좋아해서 그냥 보고만 있어도 너무 좋겠지만, 관리를 하고 쓸고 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 넓은 공간에 눈이 쌓인다라고 하면 청소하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예. 아무쪼록 이런 부분 모든 걸 다 감안을 하셔서 뭐 구매 의사를 정하시고, 그 다음에 시장 조사도 하시고, 그리고 매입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층인데, 자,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도 거실 하나 있고, 그리고 방이 하나 있습니다. 예, 방 규모도 약, 어, 더블 사이즈의 침대 하나 들어가고, 이렇게 화장대 구비가 되어 있어요. 예. 자, 바깥도 너무 좋고요. 네, 거실, 그리고 여기 화장실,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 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도 볼게요. 네. 여기도 화장대. 자, 이 건물의 하이라이트. 자, 자, 여기는 파티 공간으로 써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큰 창문과 높은 층고, 그리고 싱크대 구비까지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좀 바깥이 좀 쌀쌀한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너무 따뜻해서, 예, 봄, 봄, 초봄 날씨, 초여름 날씨 정도 되는 따뜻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이 건물의 시그니처, 자, 실내 수영장입니다. 음, 여기 또한 굉장히 파티룸으로 써도 좋을 것 같고요. 심지어는 애견 펜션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강아지와 같이 물놀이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약간의 보수가 필요하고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는 파티 공간으로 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에 골프들 다 좋아하시죠? 예. 자, 스크린 골프 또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저는 여기 지하나 일 층에 스크린 골프를 설치해서 자, 스크린 골프 펜션으로 운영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층에 수영장, 스크린 골프, 그 다음에 야외에서 파티까지 다 가능한 가평에 있는 대저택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좋은 날씨에 이렇게 어설프게 또 촬영을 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영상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매물로 자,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토지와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 자주 놀러와서 좋은 정보 앞으로도 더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 토지골퍼의 첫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